아멘. 오늘은 박해자가 사명자가 되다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젯밤에는 말씀 보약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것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그 향기를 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갑자기 오늘 본문 가운데 사울이 변하게 되는 내용을 듣게 되었는데, 어제의 말씀을 우리가 잠깐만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의 말씀으로 나아가 보자 합니다. 가장 먼저는 살기등등했던 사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을 핍박했던 사울이 주님께 사로잡혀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울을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의 눈꺼풀이 벗겨지게 하시고 보이지 않던 그가 보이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고자 작정하신 그 계획을 사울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되면서 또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도록 세례를 받고 또 육체 가운데에도 마음 가운데에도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던 그를 회복시키고 계셨다는 것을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같은 절에 19절의 하반절로 오늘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변화의 시작점에 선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유했다라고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닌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 달에 걸쳐서 배우고 있는 12 사도가 아닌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 또는 보통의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나누고 며칠을 유하다가 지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의 그리스도인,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여서 모든 교회에 나오는 일반적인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사울을 도와줄 수 있게끔 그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살아가고 있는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간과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사도 바울은, 사울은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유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을 텐데 그 이야기 가운데에는 분명히 사울은 힘이 있었고 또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분명한 마음의 중심을 붙들고 그 제자들과 함께 교제하며 말씀을 나누었을 것입니다. 본인이 경험했던 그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서 그들은 분명한 변화된 자라는 것을 인식하며 그를 믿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어서 20절에 즉시로 회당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전하는 자는 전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가 아니라 전할 수밖에 없는 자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계속해서 교회를 다니며 함께 신앙 공동체로 생활하면서 전도해야 한다, 전도해야 한다 우리가 구호를 외치며 고백하지만 실제로 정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 가신다면 우리는 말하기 이전에 이미 행동으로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매 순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할지를 고민할 것입니다. 또한 어제의 말씀 보약처럼 어떻게 하면 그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을까를 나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가운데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모두가 사명자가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내 욕심, 내 자리, 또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자들 또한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우리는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았을 때 박해자가 사명자가 되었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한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변화의 장소는 세상에서만 우리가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부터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의 변화됨을 통해 계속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자신과 함께 있는 그 제자들과도 예수님에 대해서 나누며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담대히 전하는 사울의 상황은 그리 녹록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박해자가 사명자가 되었다는 것은 그 제목의 무게를 우리가 함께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박해자가 사명자가 되었다는 것은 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예수님을 부정했던 유대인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구주로 의지하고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 살아가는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내포된 의미를 해석해보면 사울은 때려 잡는 자에서 때려 맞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전까지 사울은 유대인으로서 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자로서 많은 사람들을 때리고 많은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게 만드는 사람이었다면 변화된 이후에 사명자가 되어서는 반대로 맞아야 하는 위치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울의 삶을 되새겨보면 그는 늘 맞고 또 기절하고 언제나 죽음의 위협 가운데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곳에서 내려만 보던 자가 아래에서 눈을 피하며 늘 도망치며 살아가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반대 진영에 들어가게 되었다면 반대 진영이 환호해야 하는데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예수를 믿는 자들도 사울의 회심을, 사울의 변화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어제까지 나를 죽이려던, 나의 가족을 죽이던, 나의 동료를 죽이던, 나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괴롭히던 저 사람이 갑자기 변화되어 예수를 전하는 모습을 본다면 그냥 기쁘게 환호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울분과 억울함이 있었을 것이고 여전한 그에 대한 의심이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는 사실 이도저도 아닌 중간에 끼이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두 배로 힘을 쏟아야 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로부터 힘써 성령을 통해 예수를 전해야 하는 것과 동시에 두 번째로는 예수를 믿고 있던 동역자들에게까지도 그를 스스로 증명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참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울이었지만 그의 모습을 보면 참 고된 인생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22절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유대인을 당혹하게 하였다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진짜 예수를 믿는 자는 상황을 탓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도 부정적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보았을 때 박해자의 관점에서 보았다면 좌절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단정짓겠지만 사명자의 관점에서는 어떤 상황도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받아들이고 어떠한 상황이 닥쳐와도 모든 상황이 나를 에워싼다 하더라도 그때 언제나 성령님을 의지하여 길을 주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따라갈 것입니다.
변화가 시작된다면 우리의 시선도 달라져야 합니다. 이전에 보았던 것은 그대로, 내가 미워하던 사람, 내가 증오하던 사람은 그대로인데 이상하게 나의 마음과 눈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두려움으로 가득 찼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제는 전하지 못해 안타까워하는 애통하는 심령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변화된 사람답게 우리의 말을 바꾸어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성령님, 나의 생각과 입술을 붙들어 주소서. 생각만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습관화된 나의 입술을 통해 불평의 입술, 불만의 입술, 비판의 입술, 비난의 입술이 아닌 성령의 입술, 긍정의 입술, 복음의 입술이 되도록 그리스도인은 말을 잘해야 합니다. 복음을 말하면 복음이 드러나고 향기를 냅니다. 그렇게 성령께 붙잡힌 사람은 세상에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평정심을 유지하며 본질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한순간 욱하는 마음으로 믿음이 증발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됩니다. 복음만을 전하는 자, 즉 성령과 함께하는 사명자는 복음을 삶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23절부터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작정하고 이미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은 그 사울은 그 계교까지도 듣게 하십니다. 분명히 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작정했다면 그들은 은밀하게 아무도 알지 못하게 철저하게 준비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에 붙들린 사울을 살리기로 작정하셨다면 들을 수 없는 것도 듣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 강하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죽이는 고통은 나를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로 죽은 우리는 어느 것도 우리를 죽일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공격에도 우리는 반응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 평안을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복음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바로 갈대처럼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사명자의 길을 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26절부터 보면은 사울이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러 또 사귀러 가지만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많은 기독교인들은 그 사울을 믿지 못했고 그의 행실을 돌아보면 악명 높았던 자가 한순간에 변화된 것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히 사울 혼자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바나바라는 믿음의 동역자를 통해서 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바나바를 통해서 사울의 변화된 것을 믿기 시작하여서 그들은 그의 회심을 믿기 시작하여서 그를 더 이상 경계하지 않고 그를 믿어 그를 믿음의 동역자로 함께 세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것은 일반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를 의심하고 그를 경계하고 그에 대해서 경계심을 늦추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지만 일반적인 것이라 해서 우리는 그것이 옳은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나바를 보내서 그 일반적인 일을, 그 당연하게 해야 할 경계와 의심을 깨뜨려 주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 일은 사울 혼자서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그가 화려하게, 아무리 그가 전심으로 자신이 경험했던 것을 전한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 가운데는 분명히 그 믿는 자들에게는 너무나 두려운 존재가 될 수 있었겠지만 바나바라는 믿음의 동역자를 통해서 그를 중보해주고 그를 연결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기독교인들은 사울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사울의 혼자 그렇게 살아갈 수 없었지만 바나바를 통해서 그는 보증이 되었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보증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가 그 죽음에서 건져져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을 통해 우리는 그 기쁨을 누리며 또 기쁨을 전하며 살아가는 사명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외치는 표어가 있습니다. 바로 사역의 항해 주와 함께 그리고 우리 함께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신앙에는 하나님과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동시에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신앙생활 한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성령 행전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말씀 말씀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우리는 계속해서 들여다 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바로 안에서 밖으로 퍼져나가는 것이며, 힘이 계속해서 소진되는 것이 아니라 힘을 더 얻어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지경이 넓혀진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 가운데 말씀의 서두에서 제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지낸 이후에 사울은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정말 성령에게 붙잡힌 사명자의 삶을 살지 못하면서 세상을 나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가당치 않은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라는 이 공동체 안에서 구역, 속회 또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공동체 가운데 먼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에 붙잡힌 자로서 사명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나 어려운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말씀 가운데 부어주시는 감동이 있는데 그 감동이 이상하게 말씀과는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전하는 지금 이 시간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속회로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교회 안에 세분화된 공동체로 살아가면서 안으로부터 밖으로 이어진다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서, 우리의 속회 안에서 섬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섬김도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속회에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속회는 그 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잘 살았고 그 말씀을 간증하며 그 말씀에 자랑하며 살아가는 공동체가 있을 수 있고, 또한 공동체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기억하지 못하고 그 말씀대로 잘 살아가지 못하고 그 말씀에 찔림이 있어 아프게만 살아갔지만 이 속회에 나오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작은 떡 하나를 가져와 함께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면 우리는 어떤 공동체가 돼야 할까요? 말씀만으로 승리하는 공동체가 돼야 합니다. 그러나 말씀에 승리하는 공동체가 된다면 그 말씀의 승리가 섬김으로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우리가 속회를 그렇게 섬김을 통해 함께 나아간다면 그 섬김 가운데는 사랑이 생길 것이고 그 섬김은 국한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성령님을 우리가 바람으로 표현하는 것처럼 성령의 바람이 일어나서 그 바람이 소용돌이가 돼서 우리의 속회만 잘 되기를, 우리의 속회만 섬김이 가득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의 바람이, 그 성령의 불이 계속해서 번져나가고 퍼져나가는, 안에서부터 밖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 사도들을 보지만 사도들을 이끌어 가시는, 사도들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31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사울이 31절을 해낸 것이 아닙니다. 사울은 30절의 말씀을 통해 다소라는 곳을 가서 약 10년의 세월을 그곳 가운데 보냈다라고 매일 성경 가운데 덧붙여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본다면 실족하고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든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께서 계속해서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가 평안히 그리고 든든히 서가게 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붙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을 의심하거나 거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사명의 불씨를 불어넣어 주시고 내게 주어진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않게 하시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박해자가 사명자가 되었다. 박해자와 사명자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성령을 사모하는 자, 성령을 소유하는 자. 성령을 소유하냐 소유하지 못하냐가 박해자와 사명자의 차이가 될 것입니다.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박해자와 사명자의 차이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두 사람 모두 열심과 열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박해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던 사울도 굉장한 열심과 열정과 희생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사명자가 되어서도 사울은 목숨을 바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에 힘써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매를 보면은 우리는 사명자와 박해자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의 열매로 인해 우리가 박해자로 살아갈 것인지 사명자로 살아갈 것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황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사명자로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성령이 없이 내 열심으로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생활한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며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세상에 전해지기를 소망하신다면 오늘 우리의 기도는 세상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원하는 기도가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었다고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진정으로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우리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구원을 받은 자라면 매일매일의 삶에서 성령을 사모하며 성령을 소유하기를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박해자를 바꾸어 사명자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나의 입술은 변화되고 있는지, 나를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성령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무엇에 의해 내가 행동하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한 성령의 임재에는 그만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죽을 수밖에 없던 박해자가 영원한 생명의 사명자로 살아가는 기적이 우리 삶에 일어났다면 우리는 나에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세상을 향해 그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명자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말씀을 마치며 기도하겠습니다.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우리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의 빛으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맘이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존재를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한 번 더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삶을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우리 열심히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주의 마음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